자, 그럼 유튜브용 인사부터 해야 돼. 시청자 여러분 안녕. <laughs> 가식적인 함락신TV의 카린 시즌2 기본기 공략 편이에요. <laughs> 아, 진짜 싫다. 방송 중인데 다시 한번 영상 자르기용으로 한다고 이걸 하고 있어요. 자, 기본기 뭐 어떤 거부터 알려드리나 약간 고민스러운데, 기본적으로는 이 약발을 아주 사랑하셔야 되고요. 약펀치 좋고요. 이것도 빠른 기본기입니다. 커트할 때 필요한 기본기예요. 근데 앉아 약발이 캔슬이 되긴 하는데 찰보할 때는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이거 한 다음에 이건 어려워요. 그러니까 이거 하세요. 네, 이걸로도 충분합니다. 뭐 이런 식으로 캔슬이 되는 기본기들 좋은 것들부터 알려드릴게요. 일단 이것도 빠르게 캔슬하기엔 되게 좋아요. 약잘도 마찬가지죠. 서서 약발이 근데 이런 쪽으로 끝내줍니다. 이것도 쉬워요. 다 이런 기본기들이 상당히 좋아서 이거는 대공 컷, 이거는 압박할 때 이런 식으로 중단과 하단의 심리를 넣어줄 때도 좋죠. 그리고 이게 가드할 때 1프레임 유리기 때문에 다른 기본기로 이렇게 나아갈 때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압박을 넣고 이런 식으로 가는 거죠. 아니면 이런 식으로 한번 날뛰임 카운터, 이런 식으로 한번 날뛰면 카운터 맞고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중기본기로 갈게요. 아니, 약기본기 이제 점프 이거는 백점프하면서 이렇게 치거나 앞점프하면서 치거나 좀 빠르기 때문에 올라가면서 상승 커트를 할 때 좋은데, 올라갈 때 전방 상승 컷을 해버리면 착지하고서 제가 심리적으로나 아니면 확정타를 맞을 수 있는 확률이 매우 높아서 백점프 컷을 많이 해보세요. 그리고 이제 중기본기입니다. 이거는 뭐 다 아시다시피 약간의 전진성이 있는 압박용이에요. 특히 좋은 게, 자, 이제 이건 기상을 켜놓고 보여드릴게요. 왜 좋은지. 자, 그냥 누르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압박이 됩니다. 이게 기상을 할 때 대들면 카운터가 나요. 그래서 이게 연결이 될 정도로 소중한 기술이에요. 전진성이 조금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압박하면 날뛰는 상대를 캐치하기에도 좋고요. 이러고 있다 그냥 가드해도 되고요. 그러면 상당히 좀 멀어져 있는데 이런 게 또 들어가죠. 그런데 유리한 기본기예요. 앉아중펀, 콤보용, 압박용으로 우리 가장 많이 써야 할 기본기예요. 앉아중펀.
자, 그리고 네, 잡기 다음에 이거 정셋입니다. 이거 대들면 죽어요. 낙법 안 치는 걸 권장드려요. 이게 얘가 작아서 그런데 다른 좀 큰 애들은 이거 맞고 이거 그냥 들어가요 또. 그런 거 조심해야 돼요. 그리고 이제 킥. 아, 이거 진짜 좀 밉죠? 견제하는 친구들이 항상 커트 당하는 기술이에요. 구석에서 상대를 몰아뒀을 때도 좋고 필드에서 이렇게 올 때 슬쩍슬쩍 커트하는 것도 좋아요. 근데 가드 당하면은 마이너스 프레임이기 때문에 이거 다음에 다른 행동을 하는 거 좀 삼가해주세요. 상대가 내밀면은 빠르게 쳐냅니다. 그리고 이게 최고죠. 긴데 어우씨, 난 분명히 지금 종아리를 때리고 있는데 안 맞고 있죠. 그러니까 좀 더 깊이 쓰셔야 돼요. 그 대신에 상대가 대시하는 걸 캐치하거나 할 때 이런 걸 넣기가 좋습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앉아중발, 거리 긴 아주 좋은 기술이에요. 아, 그리고 앞중발, 중단이죠. 이걸 섞어주게 되면 아까 말씀드린 이런 식의 압박이나 이런 식이 먹히는 거예요. 이런 거 아니면 베리에이션을 좀 섞어서 뭐 이런 식으로 압박도 되죠. 그러니까 날뛰게도 할 수 있고 중단을 먹일 수도 있고 하단을 먹일 수도 있다. 근데 통상적으로는 중단 한 대씩 해주는 거는 천년에 한 번씩 나와주면 다 맞으니까 좋은 중단기가 돼요. 그리고 이제 점프기, 역가드가 달려 있습니다. 점프 중에. 그래서 상대가 뭐 대쉬를 했거나 이럴 때 제자리 점프라고 이렇게 깔아두면 전방에 있는 친구는 이렇게 맞고 이제 요 대쉬에서 들어온 친구들은 엉덩이에 맞는 거예요. 그리고 올라 점프 이렇게 하면서 쳐도 이게 직선기잖아요. 직선기라서 잘 맞기가 좋죠. 탁 걷어내주면서 이것도 백점프를 쓰시는 게 좋아요. 백점프로 이렇게 빠지면서 탁 건드리면 좋죠. 그리고 이번에 우리의 패치가 되면서 좋아진 기술인데 점프 중 이거는 이번에 잘 쓰시면 좋습니다. 제가 아까부터 콤보에서 쓰고 있는데 타겟 콤보가 돼요. 점프 강펀으로까지 하나 둘. 근데 그냥 이대로 맞으면 이렇게 넘어졌다가 일어나게 돼요. 그러니까 낙불이에요. 그래서 난투를 할 때 기왕이면 이걸 맞출 수 있는 상황을 만들면 좋아요. 이건 안 되나? 아, 타이밍이 잘 안 나오죠. 이거는 어떤 특성이냐면 그냥 편하게 이렇게 마무리를 해도 돼요. 그리고 이거 다음에 상황이 나쁘지 않아요. 이런 게 걸릴 거리가 나오거든요. 근데 아이씨 좀 맞아라. 이거는 타이밍이 어렵기 때문에 제가 저렇게 쓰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콤보를 넣을 수가 있습니다. 아주 결정적인 상황일 때는 좋죠. 근데 저는 대부분 일단 이렇게 넣고 있어요. 상황을 만들기 좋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들어갑니다. 엄청 아프죠? 점프 기본기 하나 맞았을 뿐인데. 그렇기 때문에 이번 패치 가장 핵심이고, 저는 이것 때문에 공중난투에 있어서 상당히 강해져서 카린이 예전보다 하기 좋아졌다고 믿는 겁니다. 자, 너 그만 뛰어. 수고했어. 강기본기 편. 이게 나오는 발동 중에 1프레임 동안 머리 무적이 존재해요. 시즌 1 기준이긴 하고 시즌2에서는 뭐 이북이나 가이드북 같은 게 제대로 된 게 지금 볼만한 게 없어서 그 변한 상황을 잘 모르긴 하지만 머리 무적은 여전히 있습니다. 왜냐하면 가장 중요한 대공기거든요. 그래서 여러가지 상황들이 나오죠. 너 또 뛰어야겠다. 가장 기본적인 기본기예요. 대공을 위한. 되게 판정이 넓어요. 그래서 전방으로 날아오는 거를 미리 보고서 쳐내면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앉아강펀도 마찬가지로 대공이에요. 오히려 서서강펀으로 어려운 대공의 궤도를 전진성이 있기 때문에 이걸로 쳐낼 수가 있죠. 이거는 좀 느리다고 생각했을 때 이걸로 쳐내면 더 확실하게 쳐냅니다. 그리고 강제로 기상시키는 성능이 있어요. 뭐 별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강제로 기상시키는 성능이 있는 앉아강펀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점프 강펀. 그냥 데미지를 주기 위한 기술이죠. 뭐 별 갔을 때나 이럴 때 그냥 찍어 누르는 기술인데, 어쨌건 셋업은 점중이나 점강으로 하기 때문에 그렇게 큰 의미는 없지만 나보다 낮은 위치에 있는 사람을 점프 공방에서 찍어내릴 때도 많이 쓰고요. 이게 이제 파생이잖아요. 여기 점중에서 나오는. 하지만 이걸 단독으로 발동하면 찍히지 않습니다. 타겟일 때만 찍혀요. 이렇게. 그러니까 그 점 유의해서 사용하셔야 되고요. 그러면 이제 강킥으로 가겠습니다. 강킥. 우리 친구. 막혔을 때는 뭐 마이너스 2프레임 뭐 이런 식으로 마이너스긴 한데 확반 이런 건 잘 없어요. 자, 범위도 넓고 대시하는 사람에게 크러쉬 카운터를 내기 용이한 기술이죠. 그러면은 아픈 콤보를 넣어줄 수 있다. 크러쉬 카운터만으로 기 두 개를 썼는데 반피를 뺄 수 있는 상황도 나오고요. 기 쓰기 아깝다. 이렇게만 해도 3분의 1은 깝니다. 노게이지예요 이거. 기절치도 꽤 높고요. 그래서 예전에 그 유명한 스페셜 콤보가 뭐 그런 거에서 기한이 된 거죠.
대충 이렇습니다. 그리고 안자강발. 이것도 보이는 구라 판정이라는 게 있죠. 좀 더 앞으로 가서 때려야 돼요. 암튼 길어요. 길기 때문에 이렇게 안 닿을 거리에서 하다가 아니면 이렇게 슬슬 하다 보면 한 번씩 얻어 걸리겠죠? 그 얻어 걸리는 이제 크러쉬 카운터 상황이 올 때 강찰보 이후에 셋업이 걸립니다. 이거는 나중에 추후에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게 크러쉬 카운터가 나면 좋은 상황이 찾아온다는 거를 확실히 염두에 두시면 좋아요. 저러면 이제 아무것도 못하고 내 유리 상황을 가져오니까 스파5는 내 유리 프레임만큼 고마운 상황이 없거든요. 안장강발도 네, 거의 최상급이죠. 그리고 꿀팁은 끝단 가드 되면 딜캐를 하기가 어렵습니다. 대부분이. 셋업이라는 거는 이제 그놈의 셋업, 용어부터 정리해드려야 됐는데, 공격을 함에 있어서 내가 유리한 상황을 만들기 위한 말 그대로 셋업이에요. 설치한다는 거예요. 상황을. 한글로 풀면은 셋업이라는 게, 이게 또 제가 8, 90년대를 이제 즐기던 틀딱이기 때문에 그 당시엔 셋업이란 말이 많았어. 설치할 때 맨날 오토 셋업 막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것도 공격 상황을 설치한다는 뜻이에요. 대충 말하면. 자, 기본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 점강발은 대부분 심리전을 뭐 세팅하거나 설치할 때 많이 써요. 그 이외의 거는 뭐 특수기 같은 게 아주 적은 스파5이기 때문에 네, 깔아두기라고 표현하는 것도 좋죠. 근데 깔아두기도 못 알아들으실 수 있어요. 모르시는 분들은. 암튼 뭐 그런 거죠. 넘어졌어. 역가드를 걸어. 이런 것도 다 셋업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냥 쉽게 풀이하면 그냥 내가 공격할 상황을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역가드를 걸었어. 이거 자체도 그냥 통상적으로 말을 셋업이라고 하는 거지. 어려워. 여러분, 영상 재미있게 보셨나요? 재미있게 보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요. 저희 카린의 수련도장 매번 오후 6시에 업로드 되니까요. 항상 업로드되는 거 유튜브 어플을 통해서 알림도 받으시고 제 영상 꾸준히 구독해주시면 카린에 대해서 수많은 정보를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